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어 죄악 가운데 구원하시고자 우리의 질고를 지시고 우리의 슬픔을 대신 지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신 예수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예수님의 피로 덮으시고 속건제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입었으니 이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어 주님의 영광 나타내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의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며 오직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며 가벼운 입술 대지 말며 세치혀로 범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저희 몸된 교회가 하나님 말씀으로 바로서게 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며 오직 성령이 임하여 하나님 말씀만 살아 숨쉬는 교회 되게 하시고 진리로 바로서서 생명수의 강이 흘러넘쳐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교회 되게 하시어 빈자리가 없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들고 다니어 서시는 민경준 사자 목사님 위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불길 같은 성령으로 성령 충만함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만 선포되게 하시어 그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큰 계획 아래 이 나라를 선교국가로 세우시고 수많은 선교사를 세계 방방곡곡에 파송하시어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있으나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해 힘들어하고 있사오니 속히 회복되게 하시어 선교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또한 필리핀 선교에 힘쓰시는 원로 목사님 위에도 성령으로 이끌어 주셔서 지치고 힘들지 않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월 십일에 있을 국회의원 선거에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많이 선출되어 이 나라를 하나님의 의의 나라로 만드는 데 쓰임받게 하시고 경제대국으로 이끌게 하시어 선진대국이 되게 하시옵소서. 찬양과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온 성도가 신령과 진정으로 올려드리는 부활주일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준비한 할렐루야 성가대의 찬양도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악 가운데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봉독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부활신앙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을 우리 모두가 다 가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제대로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신앙이 이 아침 우리 가슴에 깊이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주일을 지키는 것은 믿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날 이 주일을 생명 되시는 예수 앞에 예배하는 날로 나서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부활이 없으면 예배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죠? 죽은 자를 예배하는 것 말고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가 우리 앞에 계시기에 우리의 예배도 참된 의미 있는 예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땀 흘려 번 물질을 드립니다. 그런데 예수의 부활이 없어요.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가룟 유다가 말하는 것처럼 낭비하는 일이 되고 마는 거예요. 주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믿기에 우린 그분 앞에 드리는 이 물질이 우리의 신앙이 담겨있는 사랑의 고백이요 물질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활이 없으면 낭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봉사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열심히 준비하고 찬양한 우리 성가대의 찬양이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예수의 부활, 그분이 살아계셔서 부활의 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고백이 없으면 우리의 모임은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의 동호회 같은 취미의 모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봉사한들 그것은 노동으로 설명되는 것이지 하나님을 섬기는 헌신으로 설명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의 부활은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가장 근간이 되는 가장 중요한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덤 깊은 곳에 계시지 않고 살아계시고 그리고 우리와 오늘도 함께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무덤에 계시고 죽어 있는 예수를 따라가는 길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살아계신 예수, 그분이 역사를 운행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 우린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부활의 주님을 믿지를 못하는 거죠. 심지어 예수의 제자도 믿지를 못합니다.
다 버리고 예수를 쫓았던 세월이 어찌 보면 신앙의 연수로는 평생이라 해도 틀리지 않잖아요. 삼 년이라는 시간을 예수를 따라다녔습니다. 많은 여인들이 예수와 함께하며 그 인생을 예수와 함께 살았습니다. 주님은 이들에게 당신의 부활을 말씀하세요. 죽음만 말씀하지 않고 부활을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죽게 될 것이고 사흘이 지나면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라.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생명으로 이어지는 이 예수의 놀라운 부활을 당신의 제자들에게, 당신 곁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부활을 설명하시면서 그 부활의 증거로 또 한 가지를 가르치시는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아멘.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과 방금 우리 권사님이 읽어주신 본문 속에 갈릴리라는 지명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부활을 설명하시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내가 너희보다 먼저 어디로 간다 하십니까? 갈릴리로 가신다. 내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살아날 것인데 부활한 내가 갈릴리로 갈 것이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죠? 너희도 오라, 이 말씀인 거예요. 이제 갈릴리에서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날 수 있도록 제자들에게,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에게 주님은 죽음과 부활과 함께 갈릴리에서 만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자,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갈릴리로 가야 하는 거예요. 그죠? 그곳에서 내가 먼저 가 너희를 기다릴 것이요, 그곳에서 부활한 나와 만나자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부활의 주님을 믿는 부활 신앙이 있는 자는 어디로 갑니까? 갈릴리로 가야 하는 거예요. 갈릴리로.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다시 살아나 갈릴리로 갈 것이고 거기에서 너희와 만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의 부활을 믿는다면, 오늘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믿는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우린 어디로 가야 하는가? 갈릴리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갈릴리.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여인들이 어디를 갑니까? 무덤으로 가요. 무덤으로. 갈릴리로 가지 않고 무덤으로 갑니다. 예수님 앞에 수많은 말씀들을 듣고 갈릴리에서 보자 주님의 음성을 들었던 제자들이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한 곳에 모여 문 빗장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하면, 부활의 신앙이 우리에게 없으면 여러분, 우리는 무덤을 찾았던 여인들처럼 무덤 앞에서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부활의 주를 믿는 믿음이 없으면 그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상식, 그리고 경험에 근거하여 이 길을 걸어가면 우린 절대로 갈릴리로 갈 수 없어요. 무덤 앞을 향하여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상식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칩니까? 죽은 자는 죽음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우리의 경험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칩니까? 죽은 자는 죽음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는 일은 없다는 거죠. 예수를 믿지만 상식의 기초에서 부활하신 주를 믿는 이 초월적인 현실을 넘어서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 길을 가지 않고 경험이 우리의 신앙의 근거가 되면 우린 무덤 앞에서 헤매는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신앙은 우리의 상식과 경험을 뛰어넘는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이 현실을 초월하는 부활의 신앙을 가져야만 바르게 예수를 믿을 수 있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앞에 순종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에 발을 담그라. 여러분, 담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담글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이게 쉽지가 않죠. 담글 수 있다 해야 하는데 못할 것 같으니까. 그 마음이 우리에게 다 있잖아요. 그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상식이 가르쳐요. 담그면 너 죽어. 우리의 경험이 우리를 가르치잖아요. 발을 담그면 거기에 빠져서 못 나와. 죽어 끝이야. 우리의 상식은 이것을 가르쳐요. 그러나 성경은 성경에 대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 발을 담그면 요단이 갈라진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고 현실을 초월하는 이 부활의 신앙이 우리에게 없으면 여러분, 우리는 순종이라는 길을 걸어갈 수도 없는 거예요. 이처럼 부활의 신앙은 오늘 믿음의 길을 가는 성도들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제대로 예수를 믿으려면 이 부활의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죠. 너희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또 안 믿어지죠? 왜 안 믿어집니까? 오늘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면 내일을 준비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 없잖아요. 내일을 위해 우리는 오늘을 살잖아요. 내일 필요한 것을 위해 오늘을 살지, 오늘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아갈 만한 믿음이 우리에게 없는 거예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를 위해 살고 그의 나라를 위해 살면 내일은 내가 어떻게 살지? 가난해진다고, 궁핍해진다고, 우리의 상식은 실패한다고, 우리의 경험은 세상 가운데에서 낙오자가 된다고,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살아야지 오늘 교회 다니고 예수 믿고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면 내일 네 인생은 없어. 이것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 오늘을 삽니까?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초월하여 일하시는 그분이 오늘 우리의 인생을 만지시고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신다는 이 믿음. 나는 주를 위해 오늘을 살지만 주가 내일 내 인생을 위하여 일하실 것이라는 이 믿음이 있을 때, 이 부활의 신앙이 있을 때 우린 오늘 제대로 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신앙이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릴리로 가는 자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무덤을 향해 가는 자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갈릴리를 향해 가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을 보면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가요. 빗장을 걸고 있는데 하신 말씀은 에이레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강을 잃어버리고 빗장을 잠그고 있는 거죠. 주님도 죽었잖아요. 그죠? 주님도 죽었잖아요. 이제 우리도 잡히면 죽겠다. 이 죽음의 문제 앞에 두려움이 삼켜버린 거예요. 주님은 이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말씀하셨지만 이 길을 향해 갈 수 있는 그 힘이 이들에게 없는 거예요. 그냥 문빗장을 걸어 잠그고 내 앞에 다가와 있는 이 죽음의 문제, 십자가의 문제를 면하기만을 벌벌 떨며 있는 거죠. 그때 주님 하시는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어떻게 죽음 앞에 우리가 평강을 가질 수 있어요? 우린 작은 문제 앞에도 벌벌 떨며 살아가잖아요. 과연 우리의 삶에 있는 이 문제들을 내가 이겨낼 수 있을까? 이 작은 문제 앞에서도 우리는 벌벌 떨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어찌 죽음의 문제 앞에 두렵지 않은 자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죽음 앞에서도. 그 이유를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에 이렇게 설명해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여러분, 바울이 죽음 앞에서 이 고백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죠. 그죠? 우리는 죽음 앞에 다 두려움을 가져요. 할 수만 있으면 피하기를 원하고, 죽음이 우리 문 앞에 오면 빗장을 걸어 잠그고, 죽음과 대면하고 싶지 않은 마음을 가지고 숨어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죠. 그런데 죽음 앞에 맞서는 자가 있는 거예요. 우린 피하고 싶고 두렵고 떠나고 싶은데 이 죽음의 문제 앞에 담대하게 맞서는 자가 있는 거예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무엇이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무엇이냐? 잠시 죽음이 우리를 삼킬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의 권세를 다 뚫고 이기시고 부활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잠시 죽음이 내 인생도 삼키는 것 같아요. 그러나 죽음을 뚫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부활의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네가 부활의 두 번째 열매가 될 것이라. 네가 부활의 세 번째 열매가 될 것이라. 죽음이 너를 삼키는 것 같으나 그 권세와 그 힘을 예수가 다 깨뜨렸다는 거죠. 사망아, 너의 승리가 무엇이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가 죽음의 권세를 뚫고 부활하여 승리를 이루신 것처럼 나 또한 예수처럼 부활할 것이라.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죽음 앞에서도 담대하게, 죽음 앞에서도 평안을 빼앗기지 않은 자로, 이 신앙의 견고한 모습을 가지고 바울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기뻐하고 감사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들을 향해서 바울이 하는 권면이 이거예요. 너희는 견고하며 견실하며 흔들리지 마라. 여러분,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견실하게 여러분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이 부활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라도 오늘 이 자리에 이 부활의 신앙을 갖지 못한 자가 있다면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그런 놀라운 아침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길 흔들리지 않는 견실함을 가지고 죽음 앞에서도 평안하게 담대하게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완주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 아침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놀라우신 은혜 앞에 이 시간 우리의 전심을 이 물질 안에 담아 하나님 앞에 올립니다. 이 신앙의 고백을 주님 받아주시고 이 신앙 위에 우리의 남은 삶을 세워주셔서 주 안에 살아가는 우리의 남은 생애가 순종하는 삶으로 설명되어지고 주 안에 남은 우리의 생애가 죽음 앞에서도 담대하게 빼앗길 수 없는 평안함을 가지고 달려가는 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물질이 흘러가는 곳마다 부활의 생명과 소망이 함께 흘러가게 하셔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이 놀라운 부활의 역사가 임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풍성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순종하는 길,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담대한 믿음의 길을 걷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자녀 위에, 기업 위에, 세우신 몸된 교회 위에, 필리핀 선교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